안녕하세요. 은혜교회 성도 여러분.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우리가 비록 몸으로는 함께하지 못하지만 마음으로 우리가 늘 사랑하고 하나 된 것을 믿습니다. 축복합니다.
당신을 기뻐하는 하나님, 당신을 축복하는 하나님, 당신의 웃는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웃음 보이네. 당신의 길을 아는 하나님, 당신의 마음을 아는 하나님, 당신이 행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돌보시네. 그 하나님 신실하시고 그 많은 사랑 당신에게 주길 원하네. 그 하나님 하늘 햇살은 새로운 소망을 당신에게 준다네. 그 하나님 신실하시고 그 많은 사랑 당신에게 주길 원하네. 그 하나님 하늘 햇살은 새로운 소망을 당신에게 준다네. 하늘의 축복을 그대 마음에, 하늘의 축복을 그대 삶 속에.